적을 알아야 전략을 짜고 싸울 수가 있겠죠. 오픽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목표하는 점수, 뭐 IH, AL, IM 투 이런 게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정도의 실력을 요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목표에 맞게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삼성전자랑 다른 삼성 계열사에서 오픽을 매일 하루 여덟 시간씩 가르쳤어요. 소규모 그룹으로 해서 짧은 반은 일주일, 일주일 과정, 긴 반은 한 달 이상으로도 가르치고요. 레벨도 IM 반부터 IH 반, AL 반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또 특징이 뭐냐면 AL 반을 들으려면 무조건 아이에이치에 그게 있어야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AL 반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AL 반을 가면은 이미 아이에이치를 받아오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 아, 이렇게 하면 아이에이치가 나오는구나가 명확해지겠죠. 그럼 또 이제 IH 반에 가면 아이엠을 받아오셔야 IH 반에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아이엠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구나가 명확해요. 그리고 아이엠도 사실은 일과 이의 차이가 은근 커요. 없는 것 같지만 사실 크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명확하게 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엠부터 에이엘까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오픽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이 등급 체계가 있어요. 사실 여기에 다 답이 나와 있거든요. 우리 어렸을 때 공부 잘하는 일 등 학생들이 항상 하는 말들이 저는 교과서로 공부했어요 이러잖아요. 마찬가지 여기에 다 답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씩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아이엠부터 보도록 할게요. 특징이 좀 뭐냐면 문장을 나열하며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다. 소위 이런 말해요. 그냥 이거 말만 하면 아이엠은 받는 거 아니야? 이 얘기를 하는 학생분들이 종종 있던데 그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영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주어, 동사, 목적어를 넣어서 문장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I wake up in the morning, I go to work, I take a shower, I went to work yesterday 뭐 이 정도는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문장 형식이나 어휘를 실험적으로 사용하려고 한다. 그 다음에 뭐 약간 뭐 투부정사 I like to go shopping. 그리고 when절이나 이런 거 when I wake up 뭐 이런 거를 조금 틀리기는 하고 많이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간간히 나오기는 한다. 가장 키포인트는 사실은 문장을 만들 수 있으면 아이엠 원 정도까지는 나와요. 이제 일과 이의 차이를 또 얘기를 해드리면 제가 이제 그 삼성에서 가르치면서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기본적인 그 문장을 하는 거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리스닝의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리스닝을 정확하게 하신 분들은 어쨌든 제대로 듣고 제대로 차분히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리스닝이 안 되다 보니까 아예 통째로 한 그 세트를 다 이제 대답을 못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한 세트에서 문제가 이제 일, 이, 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비슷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뭘 묻는지 파악을 못 하니까. 그래서 아이엠 투 받아오시는 분들은 은근 좀 기본기가 있어요. 무난하게 좀 가니까. 근데 아이엠 원은 약간 운빨인 분들도 있어요. 아예 그냥 통째로 못하는 경우도 많고 기본기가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차이가 좀 있다.
그 다음에 아이엠쓰리는 사실은 받아오는 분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아이엠쓰리는 아이에이치의 진짜 바로 아래거든요. 아이에이치랑 아이엠쓰리랑 좀 같이 보시면 되는데 아이에이치를 볼게요. 아이에이치의 가장 큰 뚜렷한 특징은 뭐냐면 발화량이 많다. 요거. 그리고 어떤 느낌이 있냐면 아이에이치를 받아오는 분들의 이제 특징을 보면 영어로 얘기하는 게 그렇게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좀 이렇게 fluent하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예를 들면 뭐 아까 앞에서는 뭐 I wake up in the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 느낌이라면 아이에이치는 um, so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then I take a shower. What else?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더 좀 자연스러움이 있어요. 근데 막상 이거를 뜯어보면 문장 구조가 좀 틀리는 경우도 있고 약간 좀 버벅거리기도 하고, 근데 기본적으로 발화 속도와 발화량이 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아이에이치가 나와요. 이거를 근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어 그럼 되게 빠르게 말해야 되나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빠르게 말하지 않아도 정확도 있게 차분하게 뭐 when절이나 뭐 to부정사 뭐 이런 거를 잘 쓰면서 좋은 단어랑 단어 구조를 쓰면서 그렇게 차분히 얘기하면 에이엘도 나와요, 사실은. 근데 이제 너무 느리면 당연히 안 되고, 근데 내가 좀 그게 부족하더라도 약간 좀 리액션 되게 좋고 막 리듬 같은 거 되게 잘하고 되게 정말 자기 얘기처럼 막 쭉쭉쭉쭉 뱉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얘기하기를 한 어학연수 육 개월 정도 이상 다녀오신 분들이 받는 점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말하는 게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데 뜯어보면 그렇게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닌 느낌 정도가 아이에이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AL, 에이엘은 무엇이냐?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일관적으로 동사 시제를 관리한다. 제가 유형 영상에서 얘기를 했는데 과거 문제 항상 나온다 그랬죠. 한 세트에서 과거 문제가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나오는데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에이엘을 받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걸 해봤을 때 제가 이제 일 대일로 그 피드백을 드릴 때 보면 과거 시제가 적어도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맞게 나와야 돼요. 계속 과거 시제 빼뜨리고 이제 현재 시제로 한다든지 이러면은 이제 고득점 에이엘을 받기가 힘들어요. 이게 좀 기본적으로 오픽이 좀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다양한 형용사를 사용한다. 아무래도 단어나 이런 수준이 조금 더 이제 풍부하게 나와줘야겠죠. 계속 맨날 이제 good, beautiful 이런 것만 하기보다는 뭐 어메이징, 뭐 원더풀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아니어도 돼요. 근데 좀 더 다양한 느낌이 있어요. 다양해요, 실제로. 근데 가장 큰 그 AL 받는 포인트는 뭐냐면 적절한 위치에 접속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문장 간의 결속력이 높고 문단의 구조를 능숙하게 구성할 수 있다. 문단. 요게 포인트 사실은. 어. 이게 뭐냐면 paragraph를 만들어야 된다고 실제 그 오픽 공식 사이트에 영어로 써 있거든요. 그러려면 이제 적절한 위치에 접속사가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제 AL 반 가서 IH 반에서도 마찬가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스토리, 기승전결이 있어야 된다. 근데 많은 분들이 단순히 이제 스크립트를 외워서 이제 짜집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문장을 나열하는 수준밖에 되지 않아요. 그럼 문장도 당연히 단순하고 결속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외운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스토리가 만들어지질 않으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그래도 곧잘 이렇게, 이렇게 뱉어내면 아이에이치까지는 많이 받았는데 요즘에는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아이엠투를 받아와요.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삼성에서 할 때도 매니저님이 요새 다들 아이엠투를 받아와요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해요. 근데 저희 반은 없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 걸까요? 라고 저한테 막 물어보기도 해요. 근데 그 일단은 오픽은 외운 티 내는 거에 대해서 감점을 가차없이 주는 줘요. 특히 요새 좀 그런 것 같고 그 포인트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외운 티가 나는 포인트는 그 중에 하나가 스토리를 만들지 못하고 그냥 문장 짜집기, 그냥 단어만 바꿔가면서 반복하는 느낌? 그 느낌을 이제는 아이에이치를 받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여기서 지금 에이엘이 문단의 구조를 능숙하게 구성할 수 있다. 요 문단, paragraph 만드는 거를 아이에이치부터 시도를 해야 돼요. 에이엘을 타겟으로 공부를 하셔서 그게 좀 완성도가 덜하니까 아이에이치를 받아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아이엠보다 잘하는 게 아이에이치다 라고 이제 하면은 힘들어요. 먼 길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어떤 점수가 나오는지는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이 뭐 아이에이치를 받고 이제 에이엘을 받으려고 해요. 저랑 일 대일을 해요. 저는 여러분이 왜 에이엘을 받을 수 없는지에 대해서 한 페이지 꽉 채워서 답변 한 세트만 듣고도 저는 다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답은 정해져 있어요. 그 답대로 답을 따라서 공부를 하셔야 시간 아끼고 돈 아끼고 에너지 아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해야 어떤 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바이.